아, 내가 이거 만들라고 내 시간을. 어, 나 잘했지? 뿌뿌 쿠크 하세요. 쿠크. 아니, 오늘 님들 햄버거 만들어야 돼요. 오늘은 화덕과 같이 망할 솥뚜껑과 화덕을 같이 할 건데요. 빵을 먼저 만들어서, 반죽을 먼저 만들어서 재워놓을게요. 그래도 다행이죠. 자, 두 컵 반. 그 설탕을 왜 두 숟가락이나 넣죠? 약간 <laughs> 요 정도만, 두 숟갈인데 조금만 넣어주세요. 아, 발효 때문에 설탕 넣는 거야? 오케이. 그러면은 얘도 한 스푼 정도 넣어주고. 아, 나 이거 반죽할 생각하니까 또 앞이 캄캄하네 진짜. 아, 느낌 너무 좋잖아. 아야, 얘들아, 안 되겠다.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좀 너무 질른 거 아닌가요, 님들? 아, 내 포장. 아, 야, 질다. 아, 딱 됐다. 아이고야, 딱 좋다. 딱 좋다. 햄버거 빵요? 자, 잘 봐요, 님들. 내가 햄버거를 만들고 싶어서 만들어. 근데 햄버거를 만들려면은 패티밖에 할 게 없잖아요. 근데 패티 하는데 그 몇 분 걸린다고. 근데 빵까지 하면은 <laughs> 두세 시간은 띵글 수 있거든요. 어때요? 아까보다 헐배 괜찮죠? 야, 미선이랑 했던 것보다 더 잘 됐어요, 반죽이.
너 미선이보다 요리 못하잖아.
제가 더 잘해요. 제가 저 방송 때 내가 내가
팩트라서 아무 말도 못하죠.
아니 내가 방송이니까 이게 채팅창 신경 쓰고.
아뮤아뮤.
너 비제이 해봐. 확 씨. 우선 패티를 만들어 볼게요. 후추를 갈아주세요. 소금을 한, 한 요 정도만. 아야, 좀 더 덜 하세요. 이게 끝이거든요? 이러고 쪼물쪼물 해주는 게 끝이야. 야, 나 근데 내가 햄버거를 만들 줄 몰랐다. 근데 님들 안에 아무것도 안 넣었는데 애가 뭉치냐 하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. 뭉치긴 하더라고요. 얘를 이제 등분해야 돼. 일단 얼마, 얼마나 해야 되지? 요 정도 크기로 하고 동글동글 모양을 만들어 주십시오. 어, 오늘 쉑쉑 레알 수제버거. 원가 개비싼 햄버거 아니야. 어, 노동비도 지려. 이거만 만 팔천 원? 장작 두 개 들어가거든요. 그러면 만 팔천 원? 요렇게 앞뒤로 뿌려줘야 돼요.
어머, 오, 오, 레알 빵처럼 됐다. 공기를 빼주세요. 방종원들, 방구석 백종원들, 어휴, 지겨. 아유, 아유, 지겨. 자기들이 햄버거를 만들어 본 적도 없으면서 무슨 맨날, 맨날 훈수만, 아우, 씨, 여기 고기 있었다. 아니, 그리고 자기들이 뭐 화덕, 화덕이랑 소뚜껑을 해봤어? 뭐 알지도 못하면서 개어렵다니까, 진짜로. 저희는 또 소스를 만들어야 돼요. 우선은 양파를 게 다져요, 님들. 양파를 다져줘야지. 우리는 랜치 소스를 만들 거야. 얘를 넣고 양파도 씹는 식감이 좋게, 그리고 설탕도 한 스푼, 레몬즙 한 스푼이에요. 마요네즈 여섯 스푼. 하나, 둘, 셋, 여섯. 먹어볼까? 음, 맛있는데? 저는 후추도 넣을게요. 자, 그리고 여기에다가 얘를 덜어요. 우리 빵 한 면에는 얘 바르고 빵 한 면에는 얘 바를까요? 스리라차 소스도 하나, 둘, 일 대 일로 넣으라 했거든요? 나 근데 스리라차 소스 맛없던데? 어, 맛있지 않냐? 어차피 얘는 부풀잖아요, 여러분. 어차피 자르면 되니까 요 정도로 해봅시다, 여러분. 아, 됐어. 아, 아유, 왜 원래 이래? <laughs> 벌써 두 시간이 됐다고요? 오늘 네 시간 넘게 하겠다. 여러분이 답답하면 전 얼마나 더 답답하겠어요. 이러고 그냥 무지성으로 기다리면 되거든요. 오늘의 쿡방은, 오늘의 쿡방은 수제 햄버거! 아, 아, 안 열려.
안 열린다. 너 큰일 났다. 저.
아니, 내가 홈 안 맞춘다 했잖아. 아, 안 열리자. 아저씨. 어, 아저씨 된다. 어, 된다. 아저씨 된다. 아저씨 된다. 어, 된다. 된다.
다시 이자 후라이팬에 패티 구워 먹어.
아저씨 다 빼주세요. 다 빼주세요. 어, 잠시만요. 안 좋은 기운을 느꼈어요. 아래는 자르잖아. 타도 살짝 타도 되잖아. 어, 우리. 아니, 우리 어차피 아래는 잘라요, 님들. 오, 빵 익었다. 어, 여러분, 빵이 익었어요. 어, 빵이 익었어요. 빵이 익었어. 어, 그냥 자르면 돼요. 빵, 빵, 빵. 근데, 근데 아내가 익었어. 빵을 구우세요. 내가 먹어볼까?
그냥 빵맛. 어, 이거 빵 만든 거예요, 빵. <laughs> 진짜 별의별 걸 다 해. 우선은 빵. 이제 고기를 구워볼게. 술이 약해도 어쩔 수 없어요. 센 것보다 나아요. 그래, 이제 치즈 좀 올릴게. 넓은 게 그래도 아래로 가야 돼. 자, 여기에다가 토마토 하나 올리고요. 소스 만든 것도. 아, 내가 이거 만들라고 네 시간을. 어. 토마토 넣고 양파도 넣고요. 빵으로 덮어요. 나 진짜 개고생했어. 진짜 잘했어. 나 요번에 진짜 진짜 성공했어. 보여드릴까요? 가까이에서? 나 진짜로 잘했어. 어때? 나 잘했지? 아니야, 근데 모양을 살렸어. 이거 봐. 내가 먹어볼게. <laughs> 소스가 흘러요. 진짜 맛있어. 진짜 수제버거 맞나? 햄버거 성공! 슬슬 배부른데 너 어떻게 알았지? 아, 빵을 근데 빵이 좀 두껍긴 해요, 진짜. 배불러. 진짜 힘들었다. 이제부터 빵 절대 안 만들어. 네 시간 동안 쿡방밖에 안 했어. 눈물의 비주얼입니다. 민선아, 먹어봐. 그, 어, 비주얼 좋지?
오, 잘 만들었는데? 응.
어때?
맛있는데?
너 잘했지, 근데?
응. 아, 패티가.
진짜 잘했지, 은근.
음, 음, 잘했다, 언니야. 맛있네.
나 이거 진짜 네 시간 동안
만든 것 중에 탑에 드는 것 같은데?
진짜?
음.
에이아이 지원 검은색 별님이 팔천백육십삼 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.
이야, 지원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방송 잘 보고 있어요. 예쁘시고 재미있으세요. 힘내세요 미선님.
네, 감사합니다. 내가 언니 몰래 퀴즈 준다, 나중에.
이분에게 감사합니다. 아, 나 진짜 약간 눈물 날 뻔했어, 진짜로. 너무 감사합니다. 근데 눈물은 안 나는데 눈물 고이기만 하고 한, 아까 한 방울 자락하고. 어쨌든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요. 오늘 고생 너무 많으셨고 내일 보자. 안녕. 붉은색, 푸른색 그 사이 삼 초 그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내는 저기 저 신호등이 말리지 마. 내 이런 사랑을 너만 보면 미칠 것 같은 이 맘을 누가 알겠어.